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몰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 시작. 오늘은 하윤이한테 몰카를 볼 거예요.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입니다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윤아, 우리 앞으로 좀 가보자.
아?
잠깐 가만히 있어봐.
예?
아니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가만히.
영상 찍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우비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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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비적. 자 됐어. 아니 됐어 됐어. 자 앞으로 가자. 너 먼저 앞으로 가. 똥집 똥집 똥집. 아니 가만히 있어봐. 뒤 돌아서. 아니 뒤 돌아서 가만히 있어봐. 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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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. 자 가자.
어, 똑같아. 주사 맞았나?
야 나 봐봐.
뭐해?
자 머리를 눌러보도록 하죠.
아, 아이씨, 아파라.
음료수도 먹어야지. 잠깐만. 야 잠깐만 멈춰봐.
나 먹어야지 이거.
야 하윤아.
응?
잠깐만. 나 봐봐. 코를 잡아당기자. 잡아당겨. 잠깐 아 해봐. 아. 아, 아, <laughs> 아, 내 발. 아, 아파. 아, 아파.
아, 난 안 아프지롱.
아, 진짜.
응?
응? 왜? 야, 하윤아, 일로 와. 여러분, 여기까지. 안녕.